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11장까지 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하신 일 중요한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첫째 뭐죠? 가르치시고, 둘째 전파하시고, 세 번째 치료하셨다. 여러분 이거 잊으시면 안 돼요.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료하신 일을 예수님이 공생애 동안 하셨다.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그 일을 맡기셔서 하셨고요. 오늘 또한 우리가 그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가르쳐야 되고요. 전파해야 되고요. 또 그러기 위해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10장에 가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이 권능이라는 말은 두나미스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폭발적인 힘을 말합니다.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파워 있는 그런 능력을 권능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권능을 주셔서 내보내시지 그냥 보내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2절, 3절, 4절 제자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같이 한번 읽어요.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아멘. 사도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아포스톨로스라고 하는 말인데요. 보내심을 받은 자다, 전권 대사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전권 대사로서 나아가서 주님이 하신 일을 행하는 일을 하는 분들이, 하는 자가 사도입니다. 아포스톨로스. 12명을 주님께서 부르셔서 저들에게 일을 맡기십니다. 5절 예수께서 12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왜 이방인에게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가지 말라 그랬을까? 여러분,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대상으로 쓴 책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셨을 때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고 죽입니다. 제자들로 하여금 유대인들에게 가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먼저 증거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도요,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한 2% 정도밖에 없습니다. 아직도 메시아가 안 왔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이미 그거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천국이 세례 요한의 일성이 천국이 가까웠다고 하는 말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8절 같이 읽어요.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가서 받았으니 거저주라. 이거 치유에 해당되는 거죠. 여러분, 가르치고 전파하기 위해서 치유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도 살리고 나병 환자도 깨끗이 하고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받았으니 거저주어라. 저 어제 강신배 성도님이 카톡으로 보내신 이 나병 환자의 아들을 둔 그 아버지의 그 사랑, 그것을 읽고 많이 울었습니다. 자식들이 그런 것이구나. 열 아들을 뒀는데요. 이 말째가 문둥병이 들었습니다. 다 얘기는 못하고요. 잠깐만 할게요. 그래서 아버지가 소록도에 가서 그 목사님에게 이제 쭉 얘기를 하는데 소록도에 들어가고 싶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래서 왜 그러냐, 문둥병 환자도 아닌데. 그래서 이 자초지종을 쭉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막내 아들이 문둥병이 시작돼서 그 옛날에는 교통수단이 발달되지 않았으니까 쭉 그저 걷다가 타다가 그래서 며칠이 걸려서 가는데, 가는 도중에 누워서 쉬고 잠을 자는데, 암만 해도 죽여버리고 싶은 거야. 이대로 살아서 뭐하냐. 문둥병 환자. 큰 돌을 또 산에 올라가서 던졌는데 이 아이가 돌이 피해서 맞질 않았어요. 두 번째 시도에도 안 됐어요. 그래서 소록도 앞에 바닷가까지 갔는데 배를 타니까요. 배 타는 사람들이 다 눈썹도 없고 손도 막 없고 막 이런 사람이야. 근데 자기 아들을 보니까 이제 시작이거든요. 거기 갖다 놓기는 너무 안 된 거야. 그래서 아들을 데리고 바다로 갑니다. 야, 이렇게 살아서 뭐하냐. 차라리 우리 죽어버리자. 바닷속으로 점점 들어가는데요. 자기는 더 들어갈 수 있지만 이제 10살 된 아들은 허리춤에 차니까 물이 꼴깍꼴깍 죽게 됐던 거예요. 아들이 말합니다. 아버지, 나야 죽어도 괜찮은데 아버지 죽으면 형들 9명은 어떻게 해요? 아버지 죽으면 안 돼요. 나는 죽어도 괜찮은데 아버지는 죽으면 안 돼요. 돌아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껴안고 울다가 이제 소록도에 맡기고 아버지는 올라왔습니다. 나이가 되니까 맏아들이 뭐라 해요? 아버지, 다 재산 정리하시고 와서 편히 계세요. 그것도 옳은 것 같아서 다 정리하고 서울의 맏아들 집으로 올라왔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해주는 거 먹고 쉬고 그래 너무 좋았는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눈치가 보였습니다. 모든 재산 다 갖다 줬음에도 불구하고 눈치가 보이더라는 거예요. 안 되겠다. 그래서 생각하고 있는데 맏아들이 말하더랍니다. 아버지, 첫째만 아들입니까? 여기 계시지 말라는 거죠. 둘째에게 갔습니다. 둘째도 마찬가지. 셋째에게 갔 아홉 아들이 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리고 다 힘 빠진 몸으로 소록도를 찾아왔습니다. 소록도에 찾아왔는데 10살에 보낸 아들이 벌써 40년이 지나서 50이 넘었어요. 한가히 와서 포옹을 하면서 아버지 왜 인제 오셨냐고. 내가 아버지 40년 동안 매일 기도하면서 기다렸다고. 내 아버지는 그 문둥병 환자 아들 한 번도 생각해보지도 않고 그저 다 내버렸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들은 매일 아버지 생각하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내가 왜 그랬냐? 내가 여기 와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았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을 만났어요. 내가 그리고 아버지를 기다렸어요. 제 기도가 응답돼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버지. 아버지가 너무 죄책감이 드는 거예요. 나는 너를 생각지도 않고 마음에 두지도 않았는데 내가 갖다 버린 너는 40년 동안이나 나를 생각하고 기다렸구나. 그렇다면 그 예수님 나도 믿고 살아야 되겠다. 제가 말을 좀 어눌하게 잠깐 해서 그렇죠. 그거 읽어보면은 정말 감동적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대부분 다 그렇다는 거예요. 토요일 날 7시 50, 8시 몇 분인가 7번에서 가족끼리 왜 이런가 보니까 아버지가 정정한데도 그 재산 다 자기들이 나누어 가질 궁리 다 하는 거 보세요. 그건 주님밖에 없습니다. 누구를 믿겠어요? 아무도. 문둥병, 그 아들이 문둥병이 거의 다 이제 치료가 되고 음성 나환자촌에서 열심히 산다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더라고요. 여러분, 주님만 의지하고 문둥병이면 암이면 혈루증이면 어떻습니까? 내게 주신 대로 그대로 받아들이고 예수님 내 안에 계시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곧 평안이요 행복이요 그것이 곧 하나님 기뻐하는 삶이라면 그대로를 받아들이며 감사하며 사십시다. 너무 자식 의지하지 마세요. 자식은 우리가 내 책임과 의무를 다해서 정성껏 키워주는 데까지만 하세요. 양육하는 데까지만. 자꾸 자식에게 뭐 물려주죠. 고맙다는 말 한마디도 안 합니다. 진짜입니다. 오히려 더 뺏어가지 않게 난리를 치죠. 도모하고. 아직 철이 안 들어서 그렇습니다. 없는 집엔 절대로 자식들 싸우지 않습니다. 부자들이 있는 집에서 싸우지요.
문둥병도 고쳐줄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다. 너희는 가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평안을 빌라고 그럽니다. 12절 보세요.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우리는 가서 평안하기를, 화평하기를 빌라는 거예요. 그 집이 그 평안을 받아들일 만한 자격이 안 되면 네가 빈 평안이 다시 너에게 오리라. 복을 빌라. 빈 복이 합당치 않으면 너에게 다시 오리라 그래요. 반대로 저주해 보세요. 그 사람이 저주받을 만하지 않으면 그 저주가 누구에게로 가요? 다시 나에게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을 빌라는 거예요. 평안을 빌라는 거예요. 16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성, 그 도시는 소돔과 고모라보다 낫지 않으리라. 그런 말이죠. 16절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뱀은 대낮에 도로 위로 사람이 다니는 그런 데로 다니는 법이 없습니다. 숲을 속으로 위장해서 색깔도 다 그렇게 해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모르게, 이게 뱀의 지혜입니다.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비둘기는 그래서 피스메이커, 평화를 상징하지요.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사람들이 다 내 마음 같지 않고 그 마음에 독한 그러한 마음들이 있다는 거예요. 또 너희가 나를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곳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아멘. 우리가 뭘 말할까 자꾸 염려하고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준비하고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어서 하려고 하면은요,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하게 하시니까 하는 거지요. 하게 하시니까. 저도 뭐 하게 하시니까 하시지 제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하겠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성령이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요한복음 14장 16장에 보면 성령이 하시는 일이 그런 것들입니다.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고 기억나게 하고 평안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게 성령께서 하시는 일들이거든요. 성령께 맡겨야 합니다. 그럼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느냐? 아니요. 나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야 됩니다. 준비하고 성령이 거기다 플러스 알파 앞장서서 이제 하시면 시너지 효과가 막 나는 거지요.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은요, 이 사람의 완악한 마음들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이 기록된 말씀을 로고스라고 합니다. 이 로고스의 말씀만 그냥 전해지면, 문자적으로 그냥 전해지기만 하면은 아무런 역사가 없습니다. 기록된 로고스의 말씀에 성령이 역사하셔서 성령이 거기에 감동을 주셔야 레마화됩니다. 이 레마화된 말씀이 나에게 내 가슴에 박혀질 때, 부딪힐 때 드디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말씀이 전해질 때 성령이 감동하셔서 함께 하셔서 레마화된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판에 새겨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고레스의 왕의 마음을 움직인 것이 성령인데요. 그 말씀이 레마화돼서 속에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문자화된 그러한 로고스의 말씀은 능력이 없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셔야 되는 거예요. 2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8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세상에는 몸만 죽이는 권력자, 권세자들이 있습니다. 핍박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몸도 죽이고 영혼도 죽일 수 있는, 지옥에 멸할 수 있는 그런 분을 두려워해요. 누구예요? 그분이? 예수님. 몸과 영혼 모두 멸할 수 있는 그러한 분을 두려워해야지 세상의 권세자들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복음 전하면서 세상 사람 두려워할 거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의 일 수종드는 자세로 오늘도 임할 수 있다면 주님이 앞장서셔서 이끄시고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이 두려워서 할 말도 못하고 덜덜 떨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하다가 보면, 복음 전하다가 보면 수없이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경찰서에도 끌려가고요. 뭐 그냥 별일이 다 있습니다. 물세례도 받고요. 쌍소리도 듣고요. 뭐 불살라 버린다는 말도 하고요. 뭐 그냥 별소리 다 듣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개의치 마시고 하십시오. 예수님 때부터 지금까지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것은 점점 더 강해질 것입니다. 전혀 약해지지 않을 것입니다. 29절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앗사리온은 화폐, 로마의 화폐 단위인데요. 한 데나리온이 어른들의 하루의 품삯입니다. 거기에 16분의 1쯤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작은 화폐의 단위죠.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주 작은 가치의 참새지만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면 떨어지지 아니하시리라. 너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여러분 머리털 몇 개나 되는지 아실 수 있겠어요? 머리 감다 보면 빠져요. 점점 점점 더 빠지고 한 15만 개쯤 된답니다. 12만 개에서 15만 개. 하루에 몇 개가 나고 몇 개가 빠지는지도 잘 몰라요. 그런데 주님은 머리칼까지라도 다 세신 바 되었다. 내 머리 오늘 몇 개 빠지고 몇 개 돋아난다는 거 다 하신다는 거예요. 어머니 모태에서 우리 세포 하나하나까지 다 조직하신 분이잖아요. 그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35절 36절 가겠습니다. 35절부터 볼까요? 35절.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하나님이 왜 불화하게 하시겠어요? 주를 섬기면서 주하며 복음을 위해서 살다가 보면은요, 가족끼리도 불화할 일이 있다. 아니, 나는 생명을 전하는 삶을 사는데 생명과 상관없는 가족들이 나를 가장 어렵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가족이 원수같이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먼 데 있는 사람이 핍박하지 않습니다. 가장 가까운 데 있는 사람이 어렵게 합니다. 제가 예수 믿는데요. 초등학교 땐 가만 놔두더니 중학생 때 되니까요. 뭐라 그러냐면, 야, 교회 가면 밥을 주냐 떡을 주냐. 그 시간에 영어 단어 하나 더 외우고 수학 공식 하나 더 외우고 그래야지. 중학생이 됐는데도 그러더라고요. 요즘은요, 교회 가면 떡도 주고 밥도 주잖아요. 옛날엔 누가 그런 거 했습니까? 아, 추수감사절 때 성탄절 때 되면 하나씩 주더라고요. 밥도 주고 떡도 주고. 예. 여러분, 먼 데 있는 사람이 어렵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면 안 되고요. 늘 품고 기도해야 됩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이 다 복음화 시켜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그래요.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보세요. 누구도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거는요. 누구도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사랑하라는 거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어머니, 딸, 자식 다 소용없다는 거예요. 나도 사랑하라는 거예요. 나 먼저. 그래서 신명기 6장 5절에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그 말씀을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이렇게 인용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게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사랑해야 됩니다. 주님 제일 사랑해야 돼요. 왜냐하면 내 생명을 주님이 주셨잖아요. 구원시켜 주셨잖아요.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잖아요. 그렇다고 가족을 나 몰라라 하는 거 아니죠. 하나님보다 내 피부치 더 사랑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순위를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은 삶의 우선순위, 우리 그리스도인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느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자고요. 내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 먼저인가? 아니면 내 피부친 내 자식 먼저인가? 누구가 먼저인가? 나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더 많은가? 자식에게 쏟아붓는 게 더 많은가? 나는 주와의 관계에서 그 시간이 많은가? 어떤 게 더 많은가? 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거 생각해보고 깨닫고 고민하지 않으면은요, 하나님 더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생각하고 고민만 하지 마시고 그렇게 기도를 하셔야 되고요. 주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정말 주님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는, 내 가족에게는 좀 인색해도 주님에게는 절대로 인색하지 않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38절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주를 위해 죽어야 산다는 거예요.
11장 가겠습니다. 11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아멘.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 무슨 말이에요? 도전하면서 적극적으로 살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주님이 다 해주시겠지 그러지 말고 내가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오늘도 어떻게 살아야 될까? 주님 어떻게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계속해서 도전하면서 주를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살라는 거예요. 소극적으로 살지 말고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주님 내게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해보자 하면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저앉으면 안 돼요. 훌륭한 기업을 이루든지 무엇을 성공한 사람들은요, 주저앉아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 다 도전하는 사람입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 침노를 당한다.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오늘도 도전하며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28절부터 30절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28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모든 짐 다 주께 맡기시고 참 평안을 얻으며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1000번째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주 앞에 예물 드립니다. 1000번째를 드립니다. 받으시옵소서. 이 예물 하늘 창고에 쌓여주는 보화되게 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 제자들을 보내신 것과 같이 우리를 보내십니다. 주의 이름으로 가는 곳마다 승리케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